국내 출시가 기대되는 슈퍼세단이 그랜저의 자리를 위협합니다. 남자답고 깔끔한 디자인과 넓은 실내, 한국인이 좋아하는 하이브리드 powertrain과 수소연료전지까지 제공하는데요. 출시일과 가격은 어떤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2024년 올해 수입차 시장은 아주 흥미롭습니다. 작년인 2023년을 보면 3위부터 아우디, 볼보, 테슬라, 렉서스가 차지했었는데요. 여기서 토요타는 미니보다도 낮은 10위에 머물러 있었죠. 그런데 올해인 2024년은 다릅니다. 1월부터 10월까지의 통계를 보면 3위부터 테슬라, 볼보, 렉서스, 그리고 놀랍게도 토요타가 등장하는데요. 작년 10위에서 무려 4단계가 올라왔으며 아우디보다 3,500대 이상 판매하는 굉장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승세의 토요타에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바로 플래그십 모델의 부재인데요. 렉서스가 플래그십 SUV LX 하이브리드의 국내 도입을 확정지은 이 시점이야말로 토요타 역시 오늘의 주제 크라운 세단을 국내 도입해야 할, 노를 저어야 할 적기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실제로 미국 시장 우선일 것 같던 크라운 시그니아가 국내 상표권 등록을 완료하며 본격적인 국내 공략이 시작된 것으로 보이죠. 이미 국내 출시가 완료된 크라운 크로스오버와는 전혀 다른 그랜저와 동급의 후륜구동 모델이며 하이브리드를 기본으로 제공하는데 과연 어떤 특징을 가졌을까요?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토요타의 서브 브랜드가 된 크라운 라인업에서 고급 세단 위치를 차지하는 크라운 세단은 전장 5030mm, 휠베이스 3000mm의 덩치를 가진 준대형급으로 일본 내수보단 중국과 한국 등 큰 세단을 선호하는 시장을 노골적으로 노린 체급인데요. 그랜저와 덩치가 거의 똑같으나 후륜구동 차량의 비율인 만큼 크라운의 휠베이스가 무려 10cm 이상 깁니다. 전면부엔 토요타 엠블럼이 아닌 크라운 전용 로고가 보이며 좌우를 가로지르는 일자 DRL이 수평선을 강조하는데요. 그랜저의 seamless horizon DRL도 생각나죠. 얇고 날렵한 헤드램프엔 사각광원들이 보이며 크라운 크로스오버도 흡사한데 hammerhead로 불리는 이런 디귿자 조형은 조만간 국내 출시할 캠리 등 다른 형제 차량들도 공유하는 패밀리 룩입니다. 범퍼부엔 거대한 팔각 그릴이 입을 벌렸고 세로줄 그래픽까지 마치 스타워즈 속 다스베이더의 가면 같네요. 이렇게 그릴 위치를 내림으로써 시선이 아래쪽으로 향하게 차가 보다 납작해 보이게 만들었다고 하죠. 길쭉하게 뻗은 측면의 경우 직선 벨트라인 등 그랜저와 비슷한 분위기를 내는데요. 두 차 모두 후드를 길게 뽑아 역동적인데 그랜저는 후륜구동을 최대한 따라한 전륜구동이고 크라운은 진짜 후륜구동입니다. 그렇기에 prestige distance의 길이도 조금 더 길죠. roofline의 경우 트렁크까지 꽂히는 fastback 스타일을 가져가 마치 쿠페가 떠오르며 큼지막한 쿼터 글라스가 실내 공간감을 강조합니다.
잠시만요. 이걸 다 놓치면 손해예요. 휴대폰 필요할 때 전환지원금 최대 50만원에 비밀지원금까지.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도 가만히 두면 최대 77만원 손해. 법이 정해준 지원금 당연히 챙겨야죠. 이사할 때 물품 파손 시 최대 1,000만원까지 보상. 365일 밤 10시까지 상담 가능합니다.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매립형 도어 핸들인 그랜저와 달리 여긴 일반형이라 아쉽지만 앞문 쪽 세로형 가니쉬가 재미있는 포인트를 만들어주네요. 최대 20인치의 휠을 선택할 수 있는데 역시 그랜저의 20인치와도 비슷한 맛입니다. 후면에선 좌우가 이어진 얇은 테일 램프가 심플한 최신차의 맛을 내고 크라운 레터링이 중앙에서 새겨졌네요. 머플러는 따로 노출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실내입니다. 블랙을 포함해 6컬러를 제공하며 실내 많은 곳에 투입된 적층 우드 트림에 대해 토요타는 200개 이상의 프로토타입을 제작했다고 밝혔는데요. 일본 전통 등불의 영감을 받은 64종의 ambient light도 재밌습니다. 디지털 클러스터와 센터 디스플레이는 모두 12.3인치의 사이즈이며 공조기 컨트롤은 따로 분리돼 직관적이네요. 자그마한 전자식 기어 레버가 적용됐으며 뒷좌석 중심의 chauffeur driven인 만큼 뒷좌석 다리 공간과 헤드룸은 여유롭습니다. Armrest 디스플레이와 파노라마 선루프, relaxation 기능과 전동식 sunshade 등이 적용되죠. 트렁크 용량은 그랜저보다 살짝 작은 수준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제원입니다. 크라운 세단은 독특하게도 하이브리드와 수소전기차 두 가지로 운영되는데요. 2.5리터 직렬 4기통 하이브리드 엔진은 245마력을 발휘하며 다단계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돼 무단 변속기에 4단 변속기를 추가한 독특한 방식입니다. 리터당 14에서 15km 수준의 연비를 보여주죠. 두 번째인 수소연료전지 모델은 토요타 미라이와 powertrain을 대부분 공유하며 총 141리터의 수소 탱크가 장착됩니다. 182마력과 30.6kgm의 토크를 발휘하는데 1회 충전 주행거리는 820km에 달하며 약 3분 만에 충전 가능합니다. 이는 현대 넥소보다 2배 빠른 수준이며 이 충전 속도야말로 일반 전기차를 따돌리는 수소연료 전기차의 강력한 장점이죠. 외부 급전기를 사용한다면 수소로 생성된 전력을 가정에 공급할 수도 있네요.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애초부터 글로벌 출시를 위해 개발됐고 특히 이렇게 덩치가 큰 세단은 중국과 한국 시장의 수요가 높기에 시간 문제라는 분석이 중론인데요. 업계에서도 기대에 비해 저조한 실적을 보이는 크라운 크로스오버를 대신해 중형 SUV 크라운 스포츠나 오늘 소개해드린 크라운 세단의 국내 출시를 바라볼 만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차량가는 일본 현지에서 6,300만원 시작이며 수소 버전은 7,200만원 시작이죠. 가격대가 그랜저 하이브리드보단 1,000만원 이상 비싸고 국내에 온다면 가격이 보다 오를 텐데 이 정도 상품성이라면 여러분의 지갑이 열릴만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